여러분 기도하고 계십니까? 네. You all praying. 어, 어느 목사님의 말씀을 들리자면요 어, 요즘 한국 교회는 어, 새벽 기도와 금요 차야 기도가 굉장히 쇠퇴하였다고 합니다. 신이 명맥만 유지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같습니다 한국에 복음이 들어가기 이전에 어, 우리 의 조상들은 달빛이 그윽한 밤에 뒷마당에 뭘 떠서 갔습니까? 정한수한 그릇이라물그에 물을 떠갖 가져 놓고 천지신명님이라고 부르면서 우상 하나에서 이름 모를 우상 량에 기도하였습니다. Before the gospel entered Korea, our ancestors poured water into a bowl on a moonlit night and prayed to idols while chanting, "God of heaven and earth." 그들은 무엇을 위해서 뭐 기도했을까요? 뭐 자식들을 위해서, 뭐 남편들을 위해서? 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n o 서 God, but they prayed to the gods of heaven and e a t h e y d i d n t k n o w g o d n they w r e y u t e y they w r e y o they g t o u n t h e o u g h e y w e o u n g o u n g they r they w o t h r n they r e they w r e o n g r o they r e they w r e n g r o u n g e r n they r n g t h o u n g t r e y n g t h r e o u n g they r o u n e y were young, they were young, they r o u n e y were young, they were young, t 기도의 열정과 간절함이 사라져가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However, we are living in an era where the passion and earnestness of prayer is disappearing compared to the days of those days when people prayed to idols. 우리 마가복음 1장 35절 말씀입니다. Mark Chapter 1 Verse t h r t y f i v e 같이 읽겠습니다. Let us read all together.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아멘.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조차도 그 이른 새벽 그 아침이 밝기도 전에 기도하셨습니다. 그분은 대체 무엇이 필요해서 기도하셨을까요? What on earth did he need to pray for? 이미 충만하신 은혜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체 무엇이 필요하셔서 그 시간에 기도하셨을까요? 인간의 몸을 입으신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며 하나님과 충만한 교제를 나누셨으며 또한 동시에 우리에게는 기도의 본을 보여 주시며 기도해야 됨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전서에서 회장자 인사를 지나고 난 뒤에 본격적으로 이제 디모의 전서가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교회의 모습 또 일꾼에 대해서 성도에 대해서 성도의 삶에 대한 여러 가지를 검면하는 곳에서 가장 먼저 시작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Prayer is the first place to start when e x a m n various things about the church, its workers, its members. 우리 1절 말씀, verse 1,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all together. 시작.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보와 감사를 하되. 아멘. 오늘 본문은 기도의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기도, 도구, 감사, 이것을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원어성경을 통해 보면요, 간구는요, 헬라데시스란 단어인데요, 이것은 결여되었거나 부족한 것을 채워달라고, 공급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Praying to fill in what is missing or lacking? 기도는요 헬라우로 보면 프로시페라는다데 어떤 우리의 선한 행실이나 우리에게는 선한 것들이 더욱더 우리 선에서 주 안에 늘어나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엔특시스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타인들을 위해서 기도가 가능한 것입니다. Intercession is the Greek word which means prayer for others. 그리고 감사는요 뭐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모든 것과 관련하여 주님을 높이며 찬송하며 영광을 드리는 것입니다. And Thanksgiving means exalting and praising the Lord in c h to all that God has given us. 근데 본문에는 특별하게도 이 모든 것에 감사와 기도와 감사를 하는데 이 모든 것 수식하는 데 있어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The text specifically applies by saying for all people and let's read verse 2. 우리 2절 읽어 보겠습니다. Verse 2. 레레스터 어떻게들 같이 있습니까? 신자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하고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합니다. 아멘. 어, 당시에 임금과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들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어, 당시 기독교에는, 기독교는 어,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종교로 엄청난 박해, 핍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히려 자신들을 핍박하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위해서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However, 한국에 보면요저 광화문 광장에서 어, 뭐 정부를 향해서 끊임없이 욕하던 목사라는 양반이 있었습니다. In Korea, there was a 오늘 목사님이라고 부고 르 싶지 않아서 그 양반을 보면은 연설하는 걸 들어보면요 정말 욕을 엄청나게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하는 그 욕들은요 나라를 살리려고 하는 욕이고 나라를 깨우려고 하는 욕이라고 하면서 스스로를 굉장히 합리화시키더라고요. 그게 나라를 회복시키는 길이라고 그렇게 주장하면서 하고 있더라고요. He argues that it is the way to restore the country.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까? what does the Bible say? 간구, 기도, 도구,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 뭐, 정부, 뭐, 통치자, 권세자, 뭐 그런 임금들 이런 자들 향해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욕하고 평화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위하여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위정자들을 위해서, 통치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요즘 미국은 선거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These days it is election season in America. 11월 달에 있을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최근에 토론도 시작되었습니다. 어 시민들의 많은 대화의 이슈 중 하나가 또 선거가 될 것입니다. 누군가는 분명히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s o 데 누가 대통령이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대통령을 위해서 늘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We must always pray for our president. 그 기도는요, 자신이 바라는 내가 원하는 대통령의 모습, 나라의 방향이 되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땅 가운데서요 하나님의 운행하신 것을 알고 두려움 떨림으로 그가 정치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That prayer should not be about asking for the president you want or for the direction of the country you want. We must pray that God's will will stand right in the midst of this earth, that the person who knows, knows God's operation and who rules before the Lord with the fear of God will become president. t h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읽어 보겠습니다. First Peter 2 verse 9. 같이 읽어 보겠습니다. Let us read all together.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 내어 그의 기리한 빛에 들어가게 하심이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요 제사장으로서의 책임을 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연결해 주는. 실질적인 연결 고리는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므로 만나게 되므로 우리도 또한 연결 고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세상이 열광하는 어떤 폭력과 폭압과 강력한 힘이 아니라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면서도 아주 순한 어린 양과 같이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우리도 세상에 하나에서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드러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We also Jesus us to the world. 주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의 소금으로서 맛을 내라고 하시고 세상의 빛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빛으로 보여주는 자가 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이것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역사가 이루어지고 나라가 또한 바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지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루십니다. 어, 기독교를 핍박했던 역사가, 핍박하던 역사가, 어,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어, A.D. 313년에 밀라노 침영을 내리고서야 마무리가 됩니다. i s 초대교회의그 핍박이 거의 한 300년 가까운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그 핍박이 끝나게 됐다는 것이죠. 기독교가 공식적으로 인정되기 전에 초대교회 교인들의 삶 믿음의 선배들의 삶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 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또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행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오히려 그들의 신령에평안을 누리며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그들은 기도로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면서 살아봤기 때문입니다 they to the and live their lives God's 그리고 그런 그들을 바라보면서 기독교는 핍박 속에서도 점점 더 왕성해가게 됩니다 핍박 속에서 더 부응이 간다는 것, 숨어서 예배하는데 더 성장이 간다는 것, 이게 사실 말이 되는 것입니다. 초기의 그 초대교회 기독교인들은 정말 그 극심한 핍박 속에서도 정말 그 억울한 상황 중에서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통치자를 위해서 기도하며 간구했고 그렇게 그들은 사회 속에서 그들을 향한 금융과 자비와 사랑의 마음을 갖고 살아가니 자연스럽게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삶을 그들이 살아갔던 것입니다. Of extreme persecution, early Christians prayed and interceded for their country, people, and rulers, and in this way, they become the light and salt in society, even when they were still. In front of everyone, they lived the life of the gospel. 말씀, verse 3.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 게 a d together. 시작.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아멘. 이렇게 초기 기독교 있는 핍박 중에서 예수의 평안을 오히려 반대로 누리면서 억울함 중에서도 온유함을 잃지 않고 오히려 그리스도께서 자신에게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금유를 기억하면서 이웃들과 지역 사회와 지도자들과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며 간구하며 살아갔던 것이입니다. o n l y Christians enjoyed the peace of Jesus even during persecution and did not lose their beliefs even when they were wronged. Rather, they lived by remembering the mercy given by Christ and praying for their neighbors, community, leaders, and country. 그들의 은 일상 속에서 예수의 사람이자 작은 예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선하고 다으실 만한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God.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의 우리의 삶도 이러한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복음의 삶이 뭐 엄청 복잡하고 거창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간구한다는 것은요, 사랑하지 않으면 할수 없습니다. 그 대상이 누가 될지라도 바로 그 사랑을 하며 살아가는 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인생의 모습인 것입니다. m a t e o target is, 4장 말씀, verse 4, 같이 읽겠습니다. e t r a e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즐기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됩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8장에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In 28, Jesus us to make of all 마가복음 11장에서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To creature. 즉 사랑 받을 대상 그 대상들을 우리가 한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We cannot limit the object of love. 그 사랑을 받아야 될 대상은 대상이 모두인 것이죠 everyone deserves that love. 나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 꼭 외국인이 될 수도 있고요. 또 때로는 나랑 정말 먼수 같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바보같다고, 어리석다라고 생각하고 느끼는 어떤 정치인이나 그런 사람들그 모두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we must pray for all of them. 우리 5절과 6절 말씀, verse 5 and verse 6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together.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오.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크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하게 이루어 주신 증거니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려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자신이 직접 대속물이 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완전하신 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세상 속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를 알수 있게 볼수 있게 하는 통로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시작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으로 세상을 품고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웃을 위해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위정자들 대통령, 나라, 민족, 온 세계를 위해서 우리는 분명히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모으셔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도 바라보셨던 그 세상 우리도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함께 올라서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사랑으로 대하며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This w o r d is that Jesus looked upon in indescribable pain when he went up to the cross. He died bearing the sins of the whole world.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In the the cross, which be the 기도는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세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 신비입니다. Amen. Amen. 천지 만물, 강나라, 민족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피조물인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There is an amazing grace that allows us, as c r e a c h e r s to participate in the work of God who governs all things in heaven and earth and the history of each nation and people. 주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주님께서 하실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힘으로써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닮은 자로서 작은 예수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을 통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내일의 삶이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Let us pray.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사랑과 자비를 맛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이 예수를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십자가와 피어리심을 더욱더 깨닫게 하시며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예수의 마음과 뜻을 품고 살아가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제 자매들을 위해, 교회를 위해, 이웃을 위해, 지역사회를 위해 나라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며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눈이 주의 영광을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Gracious God, we thank you. In Christ Jesus, we thanks great love and mercy. May our life being like our lord jesus help us to realize more about the cross and shedding precious blood blood for us help us to live like jesus and keep his mind and heart in our life help us to pray more for our brothers and sisters in christ and for the church neighbors communities countries and when we pray let our eyes see the glory of the lord and the work of in Jesus' name we pray. Ah. Amen.